여러분 안녕하세요, 성계입니다. 오늘은 레드스톤 사용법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. 한번 어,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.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. 다음에 어, 야, 저기 creeper가 있냐? 일단은 야, redstone을 사용할 때는 항상 redstone이 있어야 되고 토치 또는 버튼, 가마판 등이 있어야 됩니다. redstone으로 무엇을 할 수 있느냐? 어, 수동적인 것을 어, 뭐랄까?
응, 아니야, 이거. 아니, 남편이 다 알아서.
자동화 시킬 수 있다고 보시면 돼요.
아, 아니야, 들어왔지, 이제.
여기에 이런 게 있어요.
그 중간에 텀이 애매하니까 이제 애들
네, 그리고 이럴 때 항상 이렇게 하면은 다 밝아지지가 않고 끝에 약간 어두워지잖아요.
동네가 싸네.
그래가지고 끝에가 약간 어두워졌잖아요. 그 이유가 바로 이게 신호가 약했다는 뜻이에요. 지금 엄청 연해졌죠, 여기가. 그 이유가 redstone 신호가 약했다는 뜻이에요. 이제 그걸 어떻게 또 쓰게 할 수 있느냐? 그거는 바로 여기다가 또 하나의 신호를 또 주면 됩니다. 이러면 다 강해지죠? 이런데도
생각 안 나면 그냥 가.
이렇게
원종동 어중이.
이렇게 되면은 여기가 이렇게 된답니다. 이런 걸로 뭐를 할 수 있느냐?
음.
그 사용법은 이런 데 많아요. 여기요. 철문도 대표적이죠. 철문은, 철문도 이거에서 뺄 수가 없죠. 여기 redstone 있다고 쳐봅시다.
잠깐만요. 이걸 부수면 또 닫히고 이런 식으로. 이제 이거 가지고 다음에 또
여기가 길이 되게 많이 밀리거든. 조아파트인가 그럴 텐데.
여기 이렇게
청구 아파트?
아, 이거 앞에 아파트 그 버스 들어간 데 있잖아.
이렇게 됐잖아요.
음,
그쪽 우회전에 또 깨져.
반박, 반박동으로?
이렇게 하고 이렇게 한 다음에
아니다, 아니다. 저 아파트 끼고 우회전이야.
레드스톤 조명.
사러 가자.
내비대로 가지 그래.
나 그냥 아이스크림 가게는 안 살.
요건 레드스톤 조명은 되게 밝지 않은 대신에
엄마, 나 그냥 아이스크림만 안 살래. 붕어빵만 먹.
네, 이런 걸로 이런 거는 여기에 작동을 하지 않아요. 철문은 작동을 하지 않고요.
여기 붕어빵 있다, 야.
야, 너 뭐 하려고?
갔다 와라, 너.
네, 그 다음에 이거는 레드스톤 조명.
나 팥 있는 거.
엄마 나 슈크림인데.
얘는 슈크림, 어, 아니, 슈크림 써 있었어.
저기 슈크림, 슈크림 있는 건 없을 것 같은데?
슈크림하고, 그냥, 어, 이거 입고 가, 하면 갔다 와.
나도 같이 가자.
응. 저쪽으로 내려야지. 차 오니까. 오빠 쪽으로.
아, 나 그냥 안 갈래.
마지막으로 이렇게 할 수 있어요. 그 다음에 약간 이게 버그가 생긴 건 아닌데 약간 이런 식으로 약간 위에서 보면은 막 이런 실 같은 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보이잖아요. 이것도 버그의 한 일종 같습니다.
여긴데 왜 산책?
빨리 제작자가 고쳐주시면 감사하고요. 여기에 P, 피씨 버전에서도 그렇지만 피이 버전에서도 그렇네요. 이것도 이렇게 딱 해줬다 꺼졌다 할 수 있어요.
앉아.
한 조금 한 일 초 정도 있다가 꺼져요. 이런 식으로 신호가 있다가 꺼져요. 네. 이상으로 성규를, 성규가, 성규의 첫 방송을 마치겠습니다. 뿅! 이만 전. 뿅!